충북도립대학교는 충청북도에서 설립 운영하는 도내 유일의 공립 전문대학인데요. 지난 이십 일 충북도립대학이 개교 이십일 주년을 맞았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충북도립대학교 공병영 총장님과 함께 충북도립대학교가 걸어온 이십 년을 좀 돌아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총장님께서 이제 취임을 하시고 벌써 충북도립대학교가 어느덧 이십일 년, 개교 이십일 년을 맞았다고 하는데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충북도립대학교 소개와 함께 간단한 소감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그, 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충북에서 설립 운영하는 유일한 공립대학입니다. 어, 저소득층과 사회적 약자에 대한 고등교육 기회를 부여하기 위해서 지난 구십팔 년 설립됐습니다. 그 당시 대통령 공약사항으로 진행됐고 오지개발 촉진법에 의해서, 어, 이, 이 대학이 설립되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일, 이십일 년 되었는데 그 사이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잘 될 때도 있었고 굉장히 어려운 시기도 있었는데 최근에 굉장히 어려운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기하로 해서 다시 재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삼고 충북에서 대표적인 대학, 또 나아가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명문대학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자, 지금 현재 총장님께서는 육 대 총장님으로 지금 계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삼십일에 이제 시-, 임기가 시작이 된 건데요.
예.
혹시 총장님께서 뭐 변화하셨다라고 느끼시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어, 제가 취임한 지 한 일 년 육 개월 됩니다. 되는데 저는 올 때 학교가 이래 잘 돌아갈 때 온 게 아니고 어찌 보면 위기대학을 구원하는 구원투수로 왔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사연도 좀 많습니다. 첫째, 어, 그 당시 이천십오 년도에 교육부에서 평가하는 게 있습니다. 대학 구조개혁 평가라고 있는데 그 당시 구조개혁 평가에서 우리 대학이 낙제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각종 재정 제한도 받고 정원도 감축하는, 어찌 보면은 부실 대학이라는 이미지를 안고 그 한 삼 년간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거쳤는데 그걸 해결하는 어찌 보면 특명을 띠고 제가 왔습니다.
네.
그래서 다행히 그 결과가 작년에 그 대학 구조개혁 평가에서 저희들이 우수대학으로 선정됐고 자율개선대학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정상대학으로 어, 이미지를 이제 회복했고 그다음 각종 그 정부 재정사업에 어, 응모할 수 있는 기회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것이 가장 큰 그 어찌 보면은 변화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어, 지사님께서 아, 이제는 정상대학으로 가구나, 그런 의미에서 사실 저희들이 제일 수건이 지역이나 우리 대학의 수건이 기숙사 문제입니다. 학생들도 굉장히 고통을 겪고 있는데 그 기숙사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 지금 현재 수용률이 한 이십팔 퍼센트, 그러다 보니까 청주에서 이래 통학하는 학생이 많은데 셔틀버스로 움직이다 보니까 학생들도 힘들고 또 지역에서는 어, 이 도립대학이 무슨 우리 지역에 의미가 있지.
예.
그렇다 보니까 그 이제 이 요번에 이제 사백사십억을 투자해서 기숙사가 완공이 되면은 그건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을 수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학생은 거의 대부분 수용이 가능해서 그게 어찌 보면은 지역 발전에도 도움이 되고 그것도 학생들한테도 큰 어떤 아주 유리한 조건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세 번째는 저희들이 그동안 이제 부실대학이라는 이미지를 안고 있다 보니까 신입생 충원할 때 굉장히 이 곤욕을 치렀습니다.
네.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에는 구십삼 퍼센트밖에 충원을 못했고요.
그렇겠네요.
작년에는 구십칠 퍼센트, 올해는 백 퍼센트를 됐거든요. 그 여건은 더 어려워졌는데 백 퍼센트 되면서 그 경쟁률이 저희들이 팔 점 칠 대, 팔 점 칠 대 일 되었는데 도내에서는 가장 경쟁률이 치열했습니다.
어. 어.
그래서 가장 그 어찌 보면 가장 낙후된 대학에서 아주 이제 정상으로 가는 그런 길목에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저희들이 이천십오 년부터 공무원 어, 특채가 없어졌습니다. 중단되어 있는 상태인데 작년부터 그 김재종 옥천군수님이 부임하시면서 네 명을 어, 채용하겠다 해서 그게 어찌 보면 학생들한테 굉장히 큰 꿈이 되고 희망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확대된 게 하나 그 좋은 기회라 변화를 볼 수 있고, 그 전반적으로 제가 처음 부임했을 때는 그 평가 결과도 어, 안 좋았고, 그 다음에 그 재정 여건도 열악했고, 그 다음 시설도 낙후되어 있어서 지역사회하고도 굉장히 괴리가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 어, 내부 구성 간에는 내부 분열이 있었고, 그, 그게 또 거듭되다 보니까 패배주의가 만연해 있는 그런 상황에서 제가 갔는데, 이거를 해결하는 길은 대대적인 핵심밖에 없다. 저는 이제 환골탈태라 그랬는데, 저는 뭐 구, 한 일 년간을 계속 환골탈태를, 낮이든 밤이든 계속 환골탈태를 부르짖었는데, 가족 빼고는 다 바꾸자.
해서 지금 사실은 어, 우리 대학이 굉장히 많이 변했습니다. 정신 자세에서나 여건이나 그다음 제도적인 시스템이나 그래서 그 거의 뭐 환골탈태할 수준으로 어, 벗어난 게 아닌가 하는 게 어, 큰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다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꿋꿋이 몇 년간 발전을 거듭해오고 있는 이 충북도립대학의 교육 철학은 뭘까라는 생각이 가끔 들게끔 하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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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첫째든 둘째든 셋째든 저는 학생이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대학의 주인은 학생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학생이 행복한 대학을 만드는 게 저희 어, 첫째 임무고, 그리고 학생이 행복하려면은 인성이 제 올바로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어제 저희들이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그 학생들이 저 통학할 때 우리 저 학생을 저하고 우리 간부님들이 이래서 저 그래서 저 입구에 서서 저 인사를 잘하는 것이 어, 행복 바이러스다 어, 하는 캠페인을 벌였는데, 사실은 인사가 가장 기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야 하는 것이 학생이 행복하고 또 학생이 행복한 것이 바로 우리 대학이 할 임무가 아닌가 싶어서 그게 집중적으로 어, 학생이 행복한 대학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제일 중요한 게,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소통인 것 같습니다.
예.
그, 그 저 혼자 독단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 학생들하고도 소통하고 또 대학 구성원들과 소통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수시로 만납니다. 간담회도 하고 워크샵도 하고 때로는 끝장 토론도 하면서 그 의제를 정리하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비단 우리 대학 구성원만의 그 소통이 중요한 게 아니고 도하고도 소통이 중요하고 군하고도 소통이 중요하고 도의회, 군의회하고도 소통이 중요하고, 더 나아가서 저희들이 또 관여하는 데가 행정안전부 또 교육부하고도 관련이 있거든요.
예.
그런 관계에서도 소통을 어, 어, 잘 해가는 것이 우리 대학이 발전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끝으로 결국은 이 위기를 극복하려면은 변화와 혁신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끊임없는 전진, 도전만이 우리 대학이 살 길이다 해서 그거는 계속적으로 이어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 대학의 구조조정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더 여쭤본다면요.
예.
이 부실대학이라고 낙인을 찍히고 난 다음에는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법도 한데요.
그렇습니다. 예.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혁신적으로 바꾸셨단 말입니다.
네. 네.
혹시 거기에 비결 같은 것들이 뭐가 있을까요?
비결. <laughs> 사실은 저희들이 신입생 충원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학교 현장에 가보거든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도 만나고 교감 선생님도 만나고 교사도 만나는데, 딱 깨놓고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 그게 부실대학입니다. 그게 어떻게 저희 학생을 보내겠습니까?
예.
제 스스로 추천을 못하겠습니다. 하는 게 작년, 재작년이었거든요. 지금은 올해 제가 갔을 때 굉장히 환대를 받았습니다.
음.
그 대학이 잘 돌아가고 있다고 느끼고 있다. 적극적으로 추천하겠다. 그래서 이번에 경쟁이 또 높아졌는데 저희들이 뭐 비결이라기보다는 그 첫째가 그 지금은 제일 중요한 게 평가입니다. 대학 구조개혁 평가에서 그 낙제점을 받으면은 학교 운영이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네.
그래서 어 첫째는 대학 평가를 어떻게 하면은 어 안정권에 드느냐 해서 평가 대비 비상체제를 구축했습니다. 그래서 컨설팅을 받은 걸 토대로 해서 우리 내부 시스템을 많이 바꿨습니다. 제도가 없으면 제도를 만들고 또 저 고쳐야 될 불합리한 규정을 고치고 이래서 그걸 했고요.
예.
더 나아가서 저희들이 저 어찌 보면은 좀 주요한 게 그 저 대학 평가 총괄 추진단을 만들었습니다. 그전에는 그거 없이 어떤 부서에서 하다 보니까 어 어찌 보면 부서 할구조에 매몰돼 버렸는데 그 부서를 총괄하는 그 대학 평가 총괄 추진단을 만들어서 거기에 정권을 부여하고 거기에서 어찌 보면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도록 했거든요.
예.
그러면서 그동안에 왜 우리 평가가 결과가 안 좋았는지, 또 고쳐야 될 점은 뭔지, 또 우리가 지표를 관리해야 될 지표는 뭔지, 그걸 집중적으로 한 것이 어찌 보면은 평가 결과 좋게 나온 아마 주요한 것이 아닌가 싶고요.
음.
두 번째는 저희들이 지난해 일월 그 대학 혁신 그 추진 방안을 만들었습니다.
예.
제가 가서 그 진단을 해보니까 한 열 가지 정도가 문제점이 드러나서 이 열 가지를 이거 처방을 하지 않고는 이 대학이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않겠다 해서 열 가지를 대대적으로 언론에도 공표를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음.
대외적으로 요것만은 어떤 식으로 제가 해소를 하겠, 해결하겠습니다 했는데 그 첫째가 대대적인 학사 구조 개편을 했습니다.
예.
솔직하게 그 사립대든 공립대든 국립대든 학사 구조 개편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왜 그러면 어찌 보면 어쩜 본인들이 밥그릇하고 관련이 되는 문제고 또 본인들이 학문적인 길을 걸어온 걸 어찌 보면은 달리 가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 대학이 살기 위해서는 대대적인 학사 구조 개편이 이루어져야 되겠다 해서 사실은 그 여러 토론도 많이 하고 사실 끝장 토론도 했습니다.
음.
끝장 토론을 하면서 한 세 시간 정도 어, 하면서 제가 볼 때는 교수님들 때 그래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걸 하지 않고는 이 대학이 존립을 못하겠다. 그래서 좀 속된 표현은 팔다리를 잘라서라도 이 대학을 살릴 건지, 안 그러면은 몇 달 좀 안일하게 가다가 완전 망할 건지 여러분들이 선택해달라.
음.
그래서 교수님 개인별로 다 의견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의견을 묻는 과정에서 저 여러분들이 다수가 그 총장이 그래 나약한 소리를 하면 어떡하냐. 우, 우리가 도와줄 테니까 이 길로 가야 된다.
음.
해서 이제 끄집어낸 게 이제 학사 구조 개편인데, 저는 이제 이래 봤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 이제 다가왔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대학 특성화 방향에 맞게끔 어찌 보면은 시대에 좀 뒤떨어지고, 그 다음에 학생 수급이 안 되는 그런 거는 과감하게 없애고, 그 다음에 사 차 산업혁명이라든지 또 수요가 많은 그런 부분을 가야 된다 해서 세 개 과를 열한 개 과입니다. 저희들이. 열한 개 과에서 세 개 과를 폐과를 하고 두 개 과를 신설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의료전자기기과를, 의료전자기기과를 왜 폐과를 했나 하면 학교 가서 교사들을 설명을 하니까 의료전자기기과가 뭘 하는지 모르겠다 이러는 거예요. 그 수요자가 없는데 어떻게 그 과를 이래 존속시킬 수가 없거든요.
음.
자, 그 과를 이제 폐과를 했고, 정보보안학과, 정보보안학과는 국정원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예.
어, 이거 이상하다. 이런, 이런 이상한 과에 내가 왜 가야 되지? 그래서 그 과도 이제 폐과를 했고, 또 하나는 자치행정과도 사실 취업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세 개 과를 이제 폐과를 하고 두 개 과를 신설했습니다. 두 개가 이제 컴퓨터 더 드론학과가 옷에 좀, 좀 잘 나가지 않습니까?
예.
이름을 사실은 드론학과로 하니까 굉장히 굉장히 치열해졌습니다. 또 하나는 소방행정학과 옷에 제천 화재 사건 이후 굉장히 또 잘 나오고 해서 두 개 과를 신설하고 한 개 과는 바이오 식품과학과라고 있습니다.
음.
그것도 마찬가지로 학생들한테 설명하고 교사들, 학부모 설명하고 바이오 식품과학과 하니까 너무 어려워서 전문대학 수준이거든요. 전문대 수준에서 나는 과학하기 싫다.
음.
그걸 이름을 그냥 조리제빵으로 바꿨거든요. 그게 이번에 경쟁률이 가장 치열했습니다. 그래서 아, 네이밍과 그다음에 시대에 맞는 이런 것이 히트를 치는구나 해서 그런 쪽으로 좀 변화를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제가 저 학사구조 개편했지만은 우리 교수님들이 안 도와줬더라면은 자기 밥그릇을 자기 희생이 없었더라면은 이걸 단행하기 어려웠고, 만약에 이걸 안 했더라면 평가 결과는 제가 그거는 거의 뭐 그 결과를 불보듯 뻔한 거 아니었냐 그래 싶습니다.
어. 네네. 그런 의미에서 인식의 전환과 변화가 필요했었던 부분일 텐데요. 한편으로는 충북도립대학교라는 이 교명을 이렇게 명칭이 사실 인식이라는 게 그 학교의 이미지도 꾸준히 가지고 가는 건데요.
예. 예, 맞습니다. 예.
변경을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사실은 이제 저희들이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고등교육법이 바뀌어서 전문대학하고 사 년제하고 같이 갑니다. 옛날에는 사 년제는 종합대학이라 해서 교를 붙이고, 그 다음 전문대학은 단과대학이라 해서 대학으로 이래 딱 제한이 돼 있었습니다.
예. 음.
근데 이천십일 년도에 이미 이제는 사 년제하고 이 년제가 차이가 없다. 또 전문대학도 삼 년제 과정도 있고 사 년제 과정 둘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저는 오자마자 사실은 대학교라는 명칭을 붙이고 싶었는데 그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실대학이라는 그 이미지가 따라가는데 교명만 바꿨다, 문패 바꾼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안에 내실이 얼마나 있는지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일 년간 쭉 참고 있다가 평가 결과가 좋고 기숙사 문제가 풀리고 그다음에 공무원 특채도 더 확대되는 그런 시점에서 그 이 이제 정상적으로 가는 게 좋겠다 해서 그 대학교라는 명칭을 올해 일월 일일부터 저 됐습니다.
음.
그래서 교육부에 신청할 때도 우리가 이 정도 하면은 이제는 대학교로 명칭을 붙여도 되지 않냐 하니까 자기들도 자격 요건이 된다 해서 붙였고요.
음.
그 의미는 어찌 보면은 대학하고 대학교라는 그 의미가 어찌 보면 대학 위상에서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대학이 됐기 때문에 정상대학으로 가겠다.
음.
더 나아가서 이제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학으로 가겠다는 그런 의지 표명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는 핵심 키워드에 대해서도 좀 짚어볼 텐데요.
예.
충북 도립대학교가 꿈꾸는 그리고 나아가야 하기 위한 핵심 키워드로는 어떤 것들을 설정하셨습니까?
예. 저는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지역과 상생 발전이라고 저는, 예.
상생발전.
저 사실 제가 이제 취임 당시에 제가 가서 보니까 지자체하고 완전 괴리가 돼 있었습니다. 그 어찌 보면 섬처럼 지역하고 연계가 안 되는 상태에서 어찌 보면 지역하고 어떤 갈등이 있는, 어, 상태에서 섬처럼 고립이 돼 있는. 그래서 저는 저 외국의 예를 보면은 대학촌이라 하지 않습니까?
예.
대학이 어찌 보면 그 지역을 살리고 또 지역하고 같이 발전을 하는, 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군은 군대로, 그다음 대학은 대학대로 완전히 단절된 상태에서 그래서 이건 아니다. 그래서 대학이 살아갈 길은 지역하고 같이 더불어 갈 때 어찌 보면 혼연일체가 돼야 되죠. 어찌 보면 저는 군수님께 그래 이야기합니다. 군재산, 대학 재산 이게 별개가 아니다. 어찌 보면 군에 있는 재산이 바로 군재산이고 또 군의 재산이 또 대학이고 또 대학이 군민을 위해서 또 지역민을 위해서 하는 것이 대학의 역할이라고 본다. 그래서 같이 가자 해서 지역과 상생 발전을 저는 핵심 키워드로 보고 있고요.
음.
그걸 위해서 뭐 잘하자 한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상생협의체를 발족을 했습니다. 상생협의체를 발족해서 군하고 그다음 지역하고 저희들은 이제 우선 요거부터 하고 차제는 이제 도 차원으로 이제 확대를 할 건데 하고 지역 인사들도 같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현안들이 여러 가지 있, 있지 않겠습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기숙사 신축 문제도 굉장히 난이도가 높습니다.
예.
도에서 예산만 준다고 해결이 안 되거든. 그럼 부지는 또 해결을 해야 되고 또 부지를 해결하려면은 군, 그것도 군의회 뭐 여러 가지 절차를 거치거든요. 예를 들어서 군에서 도와주지 않으면은 하나도 진척을 못 하거든요. 공무원 특채도 마찬가지고 그런 걸 의제로 삼아서 논의 끝에 어찌 보면 합일점을 찾을 수 있었기 때문에 어, 앞으로 상생협의체를 좀 더 활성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의제든지 여기에서 어, 의제로 다루어서 또 합리적인 해결책을 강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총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키워드 상생 발전에 정확히 들어맞고 있는 하나가 또 있죠. 말씀 주신 것처럼 옥천 지금 공무원 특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예. 예. 예.
어디까지 지금 진행이 됐을까요?
어, 저희들이 아까 구십팔 년도에 이제 오지개발 촉진법에 의해서 이제 저희들이 설립이 됐는데 그 목적은 그 저 저소득층 또 사회적 약자에 대한 고등교육 기회를 부여해달라 하는 그런 거하고 지역균형 발전 두 가지의 키워드거든요.
예.
그것 때문에 설립됐고 오지에 설립돼 있고 어찌 보면 약자, 사회적 약자를 하기 때문에 이건 국가적으로 저 지원을 안 해주면은 존립을 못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국가 차원에서 또 그 지역 차원에서 공무원 특채를 지금도 이제 지방 공무원 그 저 장학금 규정이라고 있습니다. 그게 살아있는데 그거에 의해서 공무원 특채가 이루어졌습니다. 구십팔 년도부터 구십팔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쭉 이루어지다가 그 특혜 뭐 이제 어쨌든 어떤 시험이든 간에 또 특혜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또 불공정 문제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권익위원회에서 문제 제기되고 이래서 이천십오 년도부터 사실상 중단이 돼 버렸습니다.
예, 예.
근데 우리 지역 자체가 지금 옥천이라는 게 아주 좀 외지에 있지 않습니까? 또 학생들도 이거 어쩌면 어려운 입장이 있는데 그 학생들한테 무조건 경쟁해라 하는 거는 사실 쉽지 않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공무원 특채가 중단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이제 군수님도 새로 오고 이러고 어 이거는 지역 발전을 위해서나 대학 발전을 위해서 이거는 정말 안 좋은 케이스다. 그래서 네 명을 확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네 명이라는 숫자는 사실 크진 않거든요. 학생들한테 굉장히 꿈과 희망을 줍니다. 그리고 그것이 아마 공채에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어, 이, 그 특채로 인해서 좋은 학생들이 많이 들어오고 또 공채까지 많이 될 수 있는 어찌 보면 기폭제가 될 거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충북도립대학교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변화됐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앞으로 이 충북도립대학교가 걸어갈 길에 대해서 한마디 마지막으로 목표 또는 임기 동안에 하고 싶으신 것들이 있으시다면 좀 이야기를 해주시고 저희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예. 어쨌든 간에 그동안 사실 부실대학에서 겨우 정상대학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갈 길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들이 그, 그래서 앞으로 그, 그 뼈를 깎는 노력은 계속해야 된다. 여기서 안주하는 순간에 저희들은 그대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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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도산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끊임없는 전진과 그 도전을 통해서 한 단계 더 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대학 경쟁력을 계속 강화해 나가야 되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학 경쟁력이라는 거는 도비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또 재원을 다변화해서 지금 발전기금도 많이 지금 모으고 있고, 그 다음에 중앙부처의 지금 재원들이 정부 공모사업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는 우리가 저 작년에 혁신 사업에서 예산 받은 것도 있고, 최근에는 저 메이커 스페이스 사업이라고 그, 그 우리 그 지역민들에게 창작 공간을 저래 주면서 그 교육을 시켜서 일자리를 창출하는 사업인데 그것도 중소벤처부로 또 따냈거든요. 그런 사업들을 좀 많이 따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민들에게 보탬이 되도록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저희들은 지역과 함께하는 작지만 강한 대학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민들로부터 신뢰받고 사랑받는 대학이 돼서 지역과 함께 그 나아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 앞으로 저희들은 그 어떻게 보면 지역을 대표하는 어떤 명품 대학을 넘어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문 대학을 우리 충북에서 나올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제 이름이 공병영입니다.
예.
그래서 저 공영형 전문대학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공영형 전문대학의 모델을 우리 충북에서 만들어서 전국으로 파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역과 상생하면서 또 함께 사랑받는 충북도립대학교의 모습이 좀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오늘 공병영 총장님과의 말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